이천이십오년 오월 이십팔일 수요일 소띠 운세. 내일은 정묘일, 나무와 불의 기운이 충돌하면서 소띠에게는 마음속 깊은 갈등이 크게 요동친다. 오전엔 괜히 사소한 말에도 예민하게 반응할 수 있으니 침착하게 행동하지 않으면 괜한 실수로 사람과의 틈이 벌어질 수 있다. 특히 일터나 집안에서 말 한마디가 큰 오해로 번질 수 있으니 묵묵히 자신의 할 일을 먼저 챙기는 것이 최선이다. 금전적으로는 갑작스런 지출 가능성이 보인다. 계획되지 않은 돈 나감은 오후 들어 더 뚜렷해지니 욕심이나 허세로 지갑을 열지 않도록 정신 단단히 붙잡아야 한다. 연애나 인간관계에서는 무언가 풀릴 듯 말 듯한 미묘한 기류가 돈다. 오래된 관계일수록 갈등의 불씨가 엉뚱한 곳에서 튈 수 있으니 오후엔 감정보다는 의로 대화하는 것이 중요하다. 아무리 서운해도 내일은 결정을 미루는 게 좋다. 쉽게 터지는 감정이 하루 전체를 흔들 수 있다. 정묘일의 불안정한 흐름이 소띠의 고집과 맞부딪히면 평소보다 더 큰 파장을 만들 수 있으니 내일 하루는 그냥 버티는 쪽이 이기는 날이다.